나이스 비안에는 반짝반짝. 디주얼 PPT대학 김원태입니다. 자, 오늘은 빠르게 삼 분 완성 피피티에 폰트 적용하는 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Let's go. 자, 제일 먼저 해야 될 거, 일단은 내가 좋아하는 폰트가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. 일단 저는 그 타이틀로 활용하기 좋은 여기 어때 잘난 체, 여기 어때 잘난 체를 적용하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. 그런데 폰트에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. 우리가 뭐 티티에프, 오티에프 방식이 있는데, 어, 윈도우 피씨를 쓰시면은 티티에프 버전으로 다운받으시고, 어, 맥을 쓰시면은 오티에프로 받으시면 됩니다. 먼저 자, 여기 어때 잘난 체를 다운로드 받기 위해 들어와 있고, 한 곳에는 또 나눔 글꼴을 해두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방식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첫 번째 방식입니다. Let's go. 자, 먼저 여기 오티에프, 티티에프가 있죠. 저는 이쪽에 우측에 보시면 이따 익숙한 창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저는 윈도우 피씨를 씁니다. 그래서 티티에프 버전을 다운받겠습니다. 어, 미리 다운받아놨네요. 그리고 새롭게 다운받은 거를 딱 클릭을 합니다. 근데 이런 경우에는 다운로드 받으면 이게 바로 열리죠. 요거를 설치를 바로 누르면 됩니다. 설치를 바로 누르면 되고, 그 다음에 설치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미 있으니까 그렇겠죠. 다시 한번 설치를 합니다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여기 윈도우 그 파워포인트를 다시 껐다 켜셔야 적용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실제로 한번 적용된 거를 써볼게요. 삽입 들어가서 텍스트 상자 들어가서 여기 어때 야놀, 아, <laughs> 야놀자가 아니라 여기 어때 잘난 체, 잘난 체를 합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하고요. 여기서 우리가 한번 찾아볼게요. 여기 어때 잘난 체, 어, 여기 적용되어 있는 게 보이죠? 여기서 바로 쓰셔도 되, 쓰셔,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내가 그 폰트명을 정확하게 안다 그러면 여기 어때 잘난 체라고 여기 이렇게 하면은 바로 적용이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오케이. 자, 두 번째 방식입니다. 두 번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걸 한번 다운로드 받아볼게요. 윈도우용으로 다운받겠습니다. 그럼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이엑스이 파일로 해서 아예 이렇게 설치 프로그램을 제공해주는 또 제공자, 그러니까 네이버와 같은 업체들이 있습니다. 확인 눌러주시고 요거를 다 클릭하시고 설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어, 파워포인트를 껐다 켜셔야 적용이 됩니다. 저는 여기서 설치를 누르면 방송이 종료되기 때문에 일단 설치를 하진 않겠습니다. 제끼 제끼라 마 제끼라 야, 됐습니다. 그럼 여기 보시면 저는 여기 나눔 스퀘어라고 돼 있죠. 나눔 고딕도 한번 적용해 볼게요. 나눔 고딕 엑스트라 볼드도 아마 있을 겁니다. 어때요? 이렇게 적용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끝입니다. 끝!